네, 안녕하십니까. 포항팀에서 소속 신유민이라고 합니다. 오늘 일단 정말 이겨서 기쁘고요. 이휘재 선수 생각보다 힘, 기술 다 너무 좋더라고요. 근데 저는 1, 2라운드 때 솔직히 밀렸다고 생각하지만 끝까지 저 자신 믿고 이휘재 선수 지쳐가는 거 봤고 포기하지 않고 밀어붙여서 이겼습니다. 너무 기쁩니다. 2라운드 끝났을 때 저는 힘들었지만 신체 데미지도 없었고 호흡만 찬 상태였는데 이휘재 선수 보니까 정말 힘들어서 다 죽어가더라고요. 눈도 안와골절이 왔는지 많이 부어있는 상태였고, 그래서 유민아 이거 3라운드 이대로 가면 끝이다. 무조건 뒤집어야 된다. 너 별명 에너자이저잖아. 너 체력 하나 좋잖아. 뒤집어야 된다. 마음속으로 되뇌이고 들어가서 뒤집어냈습니다. 이휘재 선수 takedown 시키고 이제 손목 컨트롤하고 상위에서 컨트롤 하려 했는데 힘없이 스르르 무너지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아, 이 선수 지쳤다. 마음이 꺾였다. 확신하고 밀어붙였습니다. 파이터를 애초에 시작한 것도 솔직히 돈 1,000만 원, 2천만 원, 5천만 원 얻고 끝내려고 시작한 거 아니고요. 정말 챔피언 UFC 메이저 단체 나가서 한국 대표하는 선수 되고 싶어서 시작한 거고, 오늘 경기 이기고 뭐 몇백만 원, 1,000만 원 갖고 그런 파이터 될 거라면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. 정말 솔직하게 이거는 제가 이휘재 선수도 똑같이 생각했지만 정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고요. 누가 되든 똑같습니다. 결과는 오늘같이 대 앞에서 다 포기하고 무릎 꿇을 겁니다. 선수분들 오늘 보셨죠? 저는 5라운드든 10라운드든 15라운드든 끝까지 가면 제가 다 이깁니다. 무슨 무슨 운동을 해오셔도 상관없습니다. 끝까지 가면 제가 다 이깁니다. 어차피 질 거니까 준비 대충 하고 오십시오. 좀 쉽게 이기게. 솔직히 이번 경기 준비할 때 감량적으로도 너무 힘들었고요. 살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. 꼬여가지고. 그래서 감량적으로도 힘들었고 체력 운동적으로도 준비를 잘 못했고 좀 부족한 상태로 경기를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고전한 것 같았고, 하지만 이겨냈습니다. 다음 경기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준비해서 나오겠습니다. 다 부셔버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